자, 이번에는 미분계수. 드디어 이제 미분이라는 단어가 나왔죠. 이 미분계수는 뭐냐면 어, 한 점에서 접하는 접하는 직선의 기울기를 표현한 건데, 앞에서 배웠던 평균 변화율 있죠? 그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랑 같아요. 이 델타 S를 영으로 보낸다 라고 되어 있죠? 델타 S가 영으로 갈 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평균 변화율 구할 때는 요렇게 해서 A, 에프에이, B, 에프비에서 요 간격을 델타 S라고 했죠. 이 간격을 한없이 영에 가깝게 보낸다는 얘기예요. 그럼 간격이 영에 한없이 가깝게 보내지려면 A 좌표, A, 에프에이가 이렇게 움직이고 B, 에프비가 이렇게 움직여서 가까이 서로 가까워지면은 간격이 영에 가까워지죠. 아니면은 B, 에프비가 A, 에프에이에 가까워지면 얘가 움직여서 여기까지 오면은 간격이 또 영에 가까워지고요. 또 아니면 A, 에프에이가 어, B, 에프비로 움직이면 간격이 또 영에 가까워지죠. 그럼 방금 얘기했던 둘 다 같이 움직였을 때와 A만 움직였을 때, B만 움직였을 때 셋 중에 뭐냐? 이 기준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는 식을 이렇게 바꿨어요. B 마이너스 A를 델타 S라고 하고 B는 A 플러스 델타 S라고 고쳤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평균 변화율을 만들고 델타 S가 영으로 간다라고 했는데, 그럼 이 점이 움직이는 건지 이 점이 움직이는 건지가 여기 식 안에서 다 나와요. 여기 A 플러스 델타 S, 얘가 원래는 B였잖아요. 델타 S가 영에 가까워지면 B 좌표가 A에 가까워진다는 뜻이에요. A는 고정되어 있고 여기는 그래서 에프에이가 그대로 있어야 돼요. 고정된 상수값으로. 그런데 여기 F 안에 있는 정의역 얘는 A 플러스 델타 S, 델타 S가 변수니까 이 A 플러스 델타 S는 움직이는 값이에요. 변하는 값. 그러니까 얘가 어디에 원래는 B 자리였잖아요. B 값이 A에 가까워진다는 뜻이에요. 이게 결국에는 델타 S가 영이 된다. 이 간격이 영이 된다는 얘기는 B, 에프비가 슈슈슈슈 움직여서 어디까지? A, 에프에이까지 가까워진다. 그때의 두 점 사이의 기울기인 거예요. 얘는 지금 두 점 사이의 기울기잖아요. 요게 평균 변화율. 얘가 이제 B면은 이 B, 에프비가 가까워지는 거예요. A, 에프에이. 여기로 왔어. 그럼 기울기가 이렇게 될 거고, 여기로 왔어. 기울기가 이렇게 될 거고, 계속 가까워지는 거예요. A에. 그럼 결국에는 A, 에프에이에 접하는 직선의 기울기하고 같아진다. 이게 바로 이제 순간 변화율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 미분계수.
A, 에프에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같다. 이 뒤에서 이제 기하학적 의미라고 해가지고 그래프에서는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 이 미분계수가, 그거를 또 배울 때 이 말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우리가 어떻게 또 좀 이해를 하면 좋겠냐. 미분계수는 순간 변화율이랑 같은 말인데 앞에서 우리가 평균 변화율 배웠죠? 근데 이제 이 간격을 영에 가깝게 보내면 한 순간에서의 변화율이 나온다. 원래는 평균적인 변화율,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가 나오는데 델타 x의 값을 영에 한없이 가깝게 보내면, 이 간격이 영에 한없이 가깝게 보내면 b가 a에 가까워진다. 그래서 a, 에프에이에서 접선의 기울기와 같아진다. 그때 이걸 뭐라고 부른다? 순간, 이 순간에서의 변화율. 그래서 순간 변화율. x는 a에서의 순간 변화율 또는 x는 a에서의 미분계수라고 부른다는 거죠. 그거는 어떻게 구한다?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을 취한다. 델타 x가 영에 가까워질 때라고 이렇게 극한값을 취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식을 쓰기도 하고요. 또는 델타 x 대신에 h를 하고 써서 풀기, 어, 쓰기도 해요. 델타 x를 h로 바꿔서. 델타 x 이거 다 쓰려면 좀 귀찮죠? 그래서 h라고 써서 풀기도 하고요. 또는 원래는 여기가 b였단 말이죠. b가 변수니까 b를 그냥 x로 바꾼 거예요. b가 변수니까 b를 x로 바꾸고 x가 a에 가까워진다. 이렇게 직관적으로 쓰기도 하고요. 이때 이 결과값을 우리가 f'a라고 읽어요. f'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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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에프에이에서의 순간 변화율 또는 미분계수라고 읽는다는 거. 됐죠? 여기까지? 자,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다음 함수 x는 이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해라. x는 이에서의 미분계수 에프 이를 구하라는 얘기죠. 미분계수의 정의는 limit 델타 x가 영에 가까워질 때 델타 x분의 fa 플러스 델타 x 빼기 에프에이였는데 이에서의 미분계수니까 a 자리에 이를 넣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게 미분계수의 정의예요. 우리가 배웠던 영분의 영꼴, 극한값이랑 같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위에서 함수의 극한에서 배웠던 영분의 영꼴 있죠. 그 영분의 영꼴은 모두 사실은 미분계수예요. 걔들은 미분계수로 다 변경, 변, 바, 바꿔서 계산할 수가 있어요. 나중에는. 알겠죠? 자, 그러면은 f 대신에 이 플러스 델타 x를 넣어주면 세 배의 이 플러스 델타 x 플러스 이 빼기 에프이는 이, 육 플러스 이, 팔 나누기 델타 x limit 델타 x가 영에 가까워진다. 자, 그럼 정리를 해주면 육, 삼, 육 플러스 세 배의 델타 x 팔, 이거 사라지죠? 어, 사라지고. 그럼 델타 x분의 삼 델타 x니까 델타 x 약분돼서 얼마죠? 삼이죠. 그래서 순간 변화율 얼마다? 삼이다. 결국에는 이 일 차 함수의 뭐와 같다? 기울기와 같아지죠. 네, 그렇죠. 어때요? 쉽죠?